아이에서 어른이 되면서 사회 규범을 배워나가고 경험과 지식을 통한 논리적인 사고 능력이 발달하면서 보이는 세계를 주관하는 좌뇌가 발달하게 됩니다. 어린 시절 풍부한 상상력으로 보이지 않는 세계를 주관하던 우뇌의 기능이 함께 골고루 발달하지 못하면 현실 속에서 자신과 남을 분리시키는 에고의 특성이 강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에고가 마음을 지배하게 되면 끊임없이 자신과 남을 분별하면서 비교하고 만족하지 못하고 결핍된 무언가를 계속 생각하고 끌어오게 됩니다. 또한 과거와 미래에 머물며 생각을 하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어린 시절 호기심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지금 이 순간에 머물던 시간들이 줄어들게 됩니다. 결국 마음은 이 순간에 머무르지 못하고 여기저기 피어오르는 생각에 점점 지쳐가게 됩니다. 마음에서 피어오르는 생각으로 인해 어떤 감정이 느껴지면 감정의 에너지는 물질로 형상화하여 현실 속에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은 현실을 반영하는 거울인 것입니다. 마음의 텃밭은 때론 눈이 오고 비가 오고 바람이 불 수 있습니다. 그저 바라보면 아무 일도 아니지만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 속에 빠지면 폭설이 내리고 비바람이 몰아치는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언제든지 이전의 업장으로 인해 어느 시점에 드러날 조건이 되면 마음의 텃밭에 불청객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텃밭을 청정하게 하고 무심의 마음으로 지나가는 손님처럼 대한다면 좋고 나쁨을 분별하지 않게 됩니다. 단지 좋은 씨앗을 뿌리고 아름다운 꽃으로 자라나기 위해 도움을 주는 요인으로 여기면 매사에 감사를 할 수 있습니다. 항상 고요하고 평온한 빛으로 마음을 비추어야 합니다. 잡초처럼 돋아나는 생각들은 무의식에 가라앉았던 감정의 찌꺼기일 뿐입니다.
마음의 텃밭을 항상 깨끗이 정돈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 날아온 씨앗에 의해 잡초가 무성히 자라서 텃밭을 가득 메우는 것처럼 마음은 복잡한 상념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결국 마음을 경작하지 못하면 무의식에서 떠오르는 생각과 감정에 지배받으며 지금 여기에 머무르지 못하고 수동적으로 움직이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다고 마음이 문제인 것처럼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마음을 통해서 창조하는 것 중에서도 풍요롭고 건강하고 아름다운 것을 선택하면 영혼은 그것과 동일시함으로써 온전한 사랑을 폭넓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결국 마음은 활용 여부에 따라서 에고를 통한 고통의 체험 또는 하나로서 존재하는 다양한 온전한 사랑의 체험을 위한 도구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온전한 사랑 속에서 에고는 비로소 참마음 또는 참나의 상태에 머무르게 됩니다. 평화롭고 고요한 상태의 순간에 머무르면 오감을 통한 감각은 섬세해지고 더 생생하게 느껴집니다. 따라서 주변 환경에서 전해져 오는 생생한 에너지를 받아들이면서 자신의 몸 구석구석의 세포 속 분자들이 활기차게 진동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마음은 욕심이 생겨나지 않고 평온해집니다. 불편한 감정을 만들어내는 생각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그 감정을 바라보는 또 다른 나가 있음을 인지해야 합니다. 마음이라는 무대 위에 배역을 충실히 이행하고 있는 에고를 관객 속에서 바라보는 영혼은 즐거운 일에는 평온하고 만족하며 불편한 일에는 불편한 감정을 통해 균형이 깨졌음을 알려줍니다. 따라서 이 순간 행복하게 느껴지지 않는다면 균형이 깨졌음을 인지하고 마음이라는 무대의 배우인 에고가 아닌 무대 밖에서 지켜보는 참나의 자리에서 앉아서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을 하면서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을 통한 오감의 정보를 통해 다양한 생각과 감정을 창조합니다.
이때 에고는 오감을 통해 받아들이는 정보를 통해 좋고 싫은 것을 구분합니다. 그래서 오감이 참나에 머무르기 위한 걸림돌이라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오감은 어떻게 활용하는가의 문제이지 오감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참나의 본성인 사랑을 다양하게 창조하면서 체험하기 위한 매개체로서 오감이 생겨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감을 통해 접하는 물질은 변하고 이내 사라지게 됨을 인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인연이 되면 새로운 물질로 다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진공묘유, 즉 텅 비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오묘하게 존재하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마음은 비어 있는 것 같지만 생각과 감정이 드러나면서 다양한 물질 세계를 창조하게 됩니다. 그러나 세상 만물은 생겨나고 사라지는 것을 반복하기 때문에 오감을 통한 경험으로 생각하는 생각과 감정에 집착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마음은 에너지 상태로 존재하고 에너지는 물질화하여 온갖 사물과 현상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오감을 통해 들어온 정보를 통해 기쁘거나 슬픈 감정이 들 때 그러한 감정에 걸맞는 주파수로 변하며 진동하게 됩니다. 이처럼 마음은 어떤 감정 상태에 있는가에 따라서 긍정적인 감정인 높은 진동에서 부정적인 감정인 낮은 진동을 오고 갑니다. 그리고 같은 주파수 대역으로 공명하는 일들을 자신 주변에 끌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마음은 긍정적인 것과 부정적인 것 모두를 끌어올 수 있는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노화작용 또한 마음의 작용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나이를 먹어가면서 젊은 시절의 열정적인 에너지는 줄어들게 되는데 나이를 의식하면서 그 나이에서 상상되는 모습을 이미지화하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아프고 주름이 생긴 것으로 생각하면 마음은 그대로 받아들여서 그 주파수 대역에 맞는 신체 조건으로 만들게 됩니다.
이미 오래전에 불교 화엄경에서는 일체유심조, 즉 일체 만물은 마음에서 만들어낸다고 하며 마음의 신비한 작용을 설명한 바 있습니다. 마음이 머무르고 있는 에너지 주파수 진동 상태에 따라 공명하는 에고라는 주연을 둘러싼 조형과 사물들을 끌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마음의 텃밭은 다른 누가 가꾸어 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좋은 것을 선택하고 가꾸어 나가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음의 텃밭을 어떻게 일궈 나갈지는 전적으로 자신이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남이 자신의 마음의 텃밭을 일궈줄 수는 없습니다. 에고는 과거 또는 미래에 머무르는 것을 좋아합니다. 따라서 이 순간 온전히 느끼고 받아들이게 되면 마음의 텃밭은 아름다운 꽃밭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순간 에고는 참나와 합일하여 평온함에 잠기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른다면 마음의 텃밭은 이 생에서 창조한 다채로운 아름다운 꽃으로 가득하고 사랑의 기운이 감돌게 되고 이를 지켜보는 영혼은 찬란한 미소로 답하게 될 것입니다.